예, 안녕하세요. 네모난 수족관입니다. 예, 이번 주도 이제 다양한 해수어들이 많이 들어왔는데 그럼 한번 보실게요. 바로. 예, 지금 이제 보시고 있는 거는 이제 two spot goby. 얘네도 이제 바닥 청소하는 goby예요. 그리고 뒤에 보면 여기 작은 애들 있죠. 노란 애들. 얘는 지금 이제 yellow, 아니, orange shoulder tang인데 유어 때는 이렇게 흐린데 이제 조금 이제 커지면서 노란색이 좀 올라와요. 그리고 mother anthias 있고요. Fire goby도 있습니다. 저 뒤에는 이제 scissortail goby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lubok fairy wrasse. 저쪽 끝에는 yellow brim 있고요. 이쪽에 또 잘 보이네. 예, 이쪽에 이제 yellow brim이요. 그리고 harlequin swift lips, 이제 blue tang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harlequin filefish요. 그리고 얘는 이제 yellow watchman goby요. 이 녀석은 tailspot blenny. 예, 얘는 이제 porcupine puffer요. 지금 생먹이 잘 먹어요. Aiptasia 엄청 잘 먹는 이제 mapted filefish도 있어요. 여기 이제 black crown들도 있습니다. 예, 이쪽 칸에는 이제 banner fish 있어요. 얘네들도 이제 밥 잘 먹어요. 그리고 얘는 bicolor cleaner wrasse요. 그리고 coral hogfish 다 밥 잘 먹어요. 예, bicolor angel 있고, 얘는 sailfin tang이요. 예, 되게 이뻐요, 얘도. 저쪽 뒤에는 이제 산호합사 가능한 longnose 나비 있고요. 여기 가라 여기, 예, Nassau tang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 뒤에는 이제 four stripe damsel들. 그 이제 이쪽은 이제 물고기 대장, 예, Moorish idol 있습니다. Fire goby랑 뭐 maroon crown 있고요. 예, 이쪽에도 이제 maroon crown 있어요. 예, 이쪽에는 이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제 다람쥐 damsel. 예. 그리고 얘 노란 애 큰 애는 이제 yellow angel이에요. Yellow brim들도 있고, 예, 얘는 이제 blue coral angel.
얘는 Rusty Angel이요. 얘는 이제 Strawberry Dotback. 저도 이제 foxface들도 있어요. Bengai Cardinal 있고, 또 이쪽에는 이제 군집하는 이제 Green Chromis들, Yellow Wreath 있고, 이끼 엄청 잘 먹는 이제 군소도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이끼 엄청 잘 먹는 보말, 그리고 턱시도 성게, 저쪽 뒤에는 이제 longfin 성게도 있네요. 그리고 얘는 이제 지난주에 보셨죠? Nudibranch. 자, 보여줘, 보여줘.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주 떡대 큰 Orange Shoulder Tang, 밥 아주 잘 먹습니다. 예, 호주 Black도 있고 Black Snowflake들도 있습니다. 무척추도 잠시 보시면 얘는 이제 섹시한 새우, Sexy Shrimp요. 예, 이거 여러 마리 있어요 지금. 예. 얘는 이제 치어리더죠. 예, 말미잘 들고 흔드는 Pompom Crab. 그리고 얘네들은 이제 sand 청소하는 Nassarius snail이요. 땅속으로 들어가요. 얘는 이제 복싱 새우. 복싱 새우가 Brisworm도 먹는다고 합니다. 예. 예, 청소하는 클리너 새우도 있고, Aiptasia 먹는 카멜 새우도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얘는 이제 저희가 키우는 이제 카포베인데 얘가 Aiptasia 엄청 잘 먹네요. 예. 이 수조에 있던 Aiptasia 얘가 다 먹었어요. 예. <laughs> 산호도 조금 들어왔는데 잠깐만 한번 보실게요. 예, 요거 octopus는 엄청 잘 부풀었네요. 예, 이쁘네요. 예. 이쪽에는 이제 glow polyp도 있고요. 아직 안 폈어요. 예, 버튼 에델바이스, 예, 피지 버튼 역시 이뻐요. 예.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finger ladder도 있고 해초도 엄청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이제 스파게티 ladder요.
시나리나 있고, 예, 토치, 브레인, 옥토퍼스. 애들이 이제 어제 좀 막 들어오고 해가지고 아직 부풀진 않았어요. 예. 얘는 엄청 수영 진짜 이쁘게 잡힌 레드 하리. 통째로 엄청 큰데 요거 통째로 7만원입니다. <laughs> 그리고 뭐 캔디, 핑거레드, 예, 해머, 브레인. 예, 그러면은 오늘은 이제 오늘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할게요. 저희 전체적인 재고는 항상 저희 카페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